뭐? 정기인과 사통한 자가 능찬 형이라고? 성군이라고 불리우는 그 형이 어떤 여자인들을 못 만나겠어요. 굳이 궁 안의 귀인과 사통한 이유가 뭘까?
짐의 황위를 얻지 못할 바에는 짐의 여자라도 얻고 싶었던 거겠지. 게다가 그 여인을 얻음으로써 짐의 신변에 밀정을 심어놓은 격이니 마다할 리 있겠나.
일리가 있는 말씀이네요.
그년이 정녕 모두의 앞에서 능천의 죄를 밝히는데 동의한 것이냐?
폐하, 정귀인께서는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고민? 무슨 고민이 더 필요하단 말이냐? 능천이 그녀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정말 억울하지도 않단 말이냐?
여자의 마음을 저자가 어찌 알겠습니까? 다만 소신의 생각으로는 이럴 때일수록 너무 그녀를 몰아세우지 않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어쨌든 그녀는 우리에게 좋은 패니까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 이유는?
폐하와 대군께서 보시기에 국군 대군께서 여자 때문에 마음이 약해질 사람으로 보이십니까?
그건 아니지.
그렇다면 현재 그의 상황에서 자신의 생명에 위협이 되는 여인을 살려둘 것 같으신가요?
자네 말은 그가 정기인을 죽이러 사람을 보낼 것이란 말인가?
아마 내일 내로 필히 정귀인을 죽이려 들 것입니다. 저희가 할 일은 그저 조용히 기다리다가 그물만 거두면.
그래, 좋은 생각이야.
도아, 난형관의 일은 다 처리했느냐?
걱정 마세요, 마마. 소인이 다 배치했고 혜인이를 이미 보내두었습니다.
알았어. 언니, 오래 기다리셨죠?
동생, 드디어 왔군. 이리 늦은 시간에 여기에서 보자고 한 연유가 무엇인가?
특별한 건 없어요. 단지 이곳에서 언니와 폐하가 인연을 맺었다고 들어서 궁금했을 뿐이에요. 언니, 이 동생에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그저 폐하께서 취하셨을 때 마침 나를 만났던 것뿐이야.
어머, 언니, 귀걸이가 삐뚤어진 것 같아요. 제가 바로 잡아드릴게요.
동생, 괜찮네.
큰일 났어요. 난영관에 큰일이 생겼어요.
뭐야? 무슨 일인데?
아,
마마! 마마!
저기 감히
마마를 해치려 하시다니요!
내가 아니야. 난 모르는 일이야.
폐하, 범인을 잡았습니다.
정귀인은 네가 그녀를 죽이려 했다지? 사실이냐?
폐하, 소인은 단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누가 시킨 것이냐?
그건 정사거의 능마마이십니다.
헛소리하지 마라. 그럴 리 없다.
소인은 사실대로 말씀드린 겁니다. 능마마와 정귀인은 예전에 약간의 모순이 있었습니다. 지금 정귀인께서 절이 되셨으니 능마마께서 이 기회에 없애려고 했던 것입니다.
뭐야?
능마마께서 소인에게 말씀하시기를 정귀인은 폐하를 배신하였으니 그 벌이 두려워 자살을 했다고 해도 이상할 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소인이 정귀인을 죽여서 자신의 화가 풀릴 수만 있다면 소인을 궁 밖으로 내보내 가족들과 지낼 수 있도록 폐하께 말씀드리겠다고 하셨습니다. 폐하, 능마마가 정귀인을 죽이려고 한 겁니다. 소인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이거 참.
폐하, 큰일 났습니다, 폐하!
무슨 일인데 이리 요란을 떠느냐?
월운거에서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능마마와 동마마가 갈대늪에서 언쟁이 있었고 능마마께서 홧김에 동마마를 갈대늪으로 밀어버렸다고 합니다.
무엇이? 테이, 괜찮은 거냐?
걱정 마시지요, 폐하. 다행히 동마마께선 빨리 구조를 받으셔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약을 복용하여 한기를 배출하고 휴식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왜 아직 깨어나지 못하는 것이냐?
그건 마마께서 물도 좀 드셨고 또 너무 놀라셔서 그런 것입니다. 좀 지나면 깨어나실 겁니다. 폐하께서 다른 분부가 없으시면 소신은 마마를 위해 약을 다리러 가보겠습니다.
폐하, 신첩.
대체 언제부터 자네도 이렇게 잔인하게 변한 것이오?
폐하, 신첩이 아닙니다. 신첩은 밀지 않았어요.
폐하, 오늘 밤 일은 아무래도 수상합니다. 난영관에 일이 생기자마자 월운고에서 또 일이 생겼습니다. 게다가 모두 능마마의 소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신은 누군가 혼란한 틈을 타서 일을 벌일까봐 걱정입니다. 아무래도 조사를 해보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폐하, 언니를 탓하지 마세요.
아, 이라 깨어났구려. 아니, 근데 왜 일어난 것이오? 태희는 좀 더 안정을 취하라고 했는데.
폐하, 이락은 언니가 저를 고의로 밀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분명 실수였을 것입니다.
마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 사람이 마마를 밀어버리는 걸 소인이 똑똑히 보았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그 입 다물어.
계속 말해보거라.
오늘 오후 늑마마께서 사람을 보내 할 말이 있으니 저녁에 갈대늪에서 만나자고 하셨습니다. 소인도 이상했죠. 하실 말씀이 무엇이기에 월운거나 정사거가 아닌 밖에서 만나려고 하시는지. 그런데 저희 마마를 해치려고 그랬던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무슨 소리야? 분명 너희 마마가 먼저 약속을 잡은 거잖아. 내가 언제 만나자고 했어? 언니가 먼저 보자고 하셨잖아요. 왜 그런 거짓말을 하세요? 오늘의 일은 그저 언니께서 실수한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왜 언니는 도리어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어찌된 일이요? 누가 먼저 만나자고 한 것이요?
폐하, 큰일 났습니다.
또 무슨 일이냐? 오늘 밤은 참 일들이 많구나. 이번엔 또 무엇이더냐?
난영관입니다. 이호 대군께서 사람을 보내 폐하를 급히 모셔오라 하셨습니다.
이락, 짐이 급히 처리할 일이 있으니 푹 휴식하고 있으시오. 나중에 내 다시 보러 오겠소.
네, 어서 가보세요, 폐하. 신첩은 괜찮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당신은 우선 정사거에 돌아가시오. 짐의 명이 있기 전까진 정사거를 한 발자국도 벗어나서는 아니 되요.
혜인이한테는 잘 말해뒀어?
걱정 마세요. 난영관 쪽 일은 저희 월운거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을 거예요.